안녕하세요. 오늘 삼월 이십오일 토요일 알트코인에 대한 주간 브리핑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예, 지난주에 이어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이고요. 뭐 오늘의 알트코인 그리고 K코인 여기에 대한 종목들에 대해서 본 내용은 해당 내용들을 좀 살펴보시고요. 예, 알트코인 브리핑에서 나가는 내용들은 현재 시점의 예, 구간 움직임, 예, 지금 어디쯤에 있는지, 그리고 이 움직임이 어떻게 이어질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만 집중적으로 살피고 빠르게 넘어갈 겁니다. 종목이 많거든요. 그런 부분들 감안해서 내용들을 살피시고 본 내용은 네, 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네, 시작합니다. 오늘, 오늘 날짜는 예, 트론, 코스모스, 그 다음에 이더리움클래식, 네오, 온톨로지 보고 이어서 K코인 두 개, 예, 휴먼스케이프랑 피르마체인에 대한 부분들로 체크를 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 내용들을 좀 빠르게 진행합니다. 예, 시간 순서는 월요일 거부터 봅니다. 어, 트론, 트론부터 살핍니다. 어, 트론은 주중에 지금 주말 가까이 돼서 예, 뉴스가 지금 났죠. 예, 에스이씨 쪽에서 트론에 대해서 저스틴 선에 대한 예, 뭐 고발하겠다, 예, 고소하겠다, 예, 뭐 증권법 위반에 대한 부분들, 예, 이런 요소들이 사건이 지금 될 여지가 있습니다. 예, 그때 방송할 때는 뭐 그런 내용은 없었는데 뭐 그런 부분들을 좀 리스크 있는 이제 요소가 발생했어요. 예, 뭐, 뭐 그게 잘 풀릴지 안 풀릴지는 뭐 제가 알 수가 없는 거고, 차트적으로만 일단 먼저 체크를 합니다. 어, 가지고 계신 분도 있고 뭐 신규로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부분들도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니까, 자, 현재 구간에 대한 것만 체크하는 겁니다. 자, 이더리움, 아, 트론. 트론에서는 예, 지난 예, 삼월, 예, 삼월달 중순에, 중순 전에 나왔던 조정, 이때의 움직임에서 예, 여기 중요값들에 대한 부분들, 여기 중요값, 그리고 구간 이탈, 이 모든 걸 다 만족하는 예, 음봉 꼬리가 나왔다고 얘기 드렸고요. 예, 그래서 여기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됐다, 됐다라는 관점으로도 확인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어졌던 여기 반등, 이때의 반등 움직임이 예, 별도의 지지 테스트가 없이 올라갔어요. 올라갔고 여기 움직임들이 예, 여기 십일월 구간의 끝값, 예, 구간 끝값 여기 위로도 올라갔고 이탈도 해버렸어요. 그리고 여기 이월에 중요값에 대한 종가 공략까지 이루어졌어요. 근데 지지를 못 받죠. 여기 저항을 받습니다. 예, 두들기는 거는 여기 계속 두들겨요. 구십 점 칠 원을 예, 두들기는데 여기에서 종가 확보를 못하게 됩니다. 지지, 음봉 종가 지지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 조정이 나옵니다. 이때 뉴스가 그러니까 트론에 대한 고발, 증권법 위반에 대한 부분들로 고소하려고 한다는 내용들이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예, 그러면서 거래량이 터진 음봉이 쫙 나와버렸어요. 그러면서 이백이 평을 또 깨버렸어요. 자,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째 깨졌어요. 세 번째 깨졌습니다. 일봉에서 트론은 이백이 평이 세 번째 깨졌어요. 그런데 그 뒤에 나오는 양봉이, 예, 거래량이 터진 양봉이 나오면서, 어, 보통 이렇게 되면은 이백이 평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가다가 저렇게 꺾이면은 이렇게 꺾여버려요. 올라오면서 예, 꺾이는 경향이 있는데 아직은 수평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은 수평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때 나왔던 꼬리는 이월의 차트 구간 그리고 일월 차트의 중요 값들 지지를 받은 상태고요. 어, 여기도 이월 구간 이탈 여기도 받은 상태예요. 터치만 탁 하고 말 올라갔어요. 네, 터치 요, 여기 한 상태예요. 그러면 여기는 칠십칠 점 일 원은 악착같이 지키고 있는 거예요. 칠십칠 점 칠 원은 종가로, 종가입니다. 지키고 있다. 일봉에 칠십칠 점 일 원은. 근데 세 번을 두들겼어요. 세 번을 두들겼고, 예, 지지는 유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다시 재차 반등이 나왔는데, 자, 이번에도 구간 끝 팔십이 점 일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 없이, 예, 위로 구간 끝으로 바로 올라가 버렸어요. 어, 여기 차트의 움직임은 여기 값의 일 순위로 받아야 돼요. 여기 값의, 예, 중요도가 일 순위인 거예요. 그럼 여기를 하고 올라가서 여기를 받고 이렇게 가는 게 가장 그래서 좋다고 보는 건데, 어, 지금 여기는 일체 지금 지지 테스트를 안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계속 지속적으로 얘기 드리는 거는 여기 구간 끝값의 확정적 종가 지지는, 네, 상단 변곡점 혹은 변곡점에 대한 공략 가능성으로 본다. 예, 구간이 열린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어요. 예, 항상 열리고 있고 그 구간 안에 중요 지지 저항값에 대한 네, 지지 여부 혹은 종가 돌파 여부를 살펴야 된다. 저항 여부를 살펴야 된다라고 얘기 드리고 있는데, 예, 여기에 움직임 돌파 여부를 살핀다고 하는데 여기에 팔십이 점 일 원에 대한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를 지속적으로 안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게 좀 불안한 점이네요. 트론의 지금 현재 모습은. 예, 여기에 조, 조건을 맞춘 것은 좋은데 여기에 조건을 맞추고 여기 조건을 맞추고 조건을 맞추는 형태로 가야 되는 게 가장 좋은데 얘에 대해서 지금 계속 못하고 있다는 건 여기로 다시 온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래서 지금 현재 차트가 위에 있는 관점에서는, 어, 트론은 조금 더 보자. 트론의 움직임은 조금 더 보자 라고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음봉 꼬리라도 어쨌든 확인하고 움직임이 나오면은 가장 베스트겠다. 이 과정에서 이백이 평까지 한번 꼬리로 탁 치고 올라오면 좋죠. 이때 움직임이 뭔가 일월에 예, 상단 변곡에 대한 지지 테스트하고 같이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탁 치고 올라와서 종가를 만들고 그리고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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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모양새 가는 게 지금의 트론은 안정적인 움직임을 도모할 수 있겠다. 안정적인 움직임을 도모할 수 있을 걸로 보여요. 근데 지금은 어, 애매한 위치에 있는 상태. 여기서 추가 상승으로 이어진다면은 여기에서 강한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죠. 예, 그 경우에는 예, 이때 추가 조정이 나오면 이, 그러면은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이렇게 삼각 수렴의 형태가 되는데, 자, 여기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이 구간에서 이루어지는 모습이라면, 자, 앞에 값들이 계속 깨졌으니까 또 여기로 하방 이탈해서 지지 테스트 하러 올 가능성이 있어요. 예, 여기가 깨지면 팔십이 점 일 원이 깨지면 네, 여기 지지 테스트 하러 또 오기 때문에 예, 여기에 대한 부분들이 팔십이 점 일 원에 대한 확정적 지지 여부를 지속적으로 살펴야 된다. 예, 이렇게 얘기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트론의 움직임은 지금 현재는 좀 더 보자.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이 예, 아톰, 예, 코스모스 코인입니다. 코스모스 코인의 일봉 차트 움직임을 보면은, 자, 이거는 이제 유월달 차트 구간에서부터 보면은 예, 수렴, 지속적인 수렴의 형태를 보이고 있죠. 예, 수렴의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보는 것도 한 방법이고, 예, 저도 그래 보면 예, 추세가 여기서 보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형성되고 있죠. 또 단기적으로는, 예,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형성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형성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자, 이렇게 이백이 평의 방향이 네, 위로 미세하게라도 위로 형태를 해서 위로 가는 모습이 예, 맞죠. 그래야지 되돌림 상승이 나오고 예, 지지하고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제 그건 어찌 될지 모르니까 값으로 보는 거예요. 값으로. 자, 이때 예, 삼월 뭐 십일일 때 움직임에 예, 이월달 차트 구간 만 사천육백오십 원 종가 지지했어요. 종가 지지하고 돌파 상승으로 이어졌던 움직임이 나왔는데, 자, 여기에서 저항이 걸렸죠. 만 칠천오백구십 원에서 저항을 받았습니다. 예, 그 움직임이 네, 여기 구간 끝가 만 오천이백칠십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로 이어졌는데요. 예, 또 깨졌어요. 그리고 또 내려왔죠. 하면서 또 지지 테스트 했어요. 그리고 나서 또 반등 났는데 또 지지 못 받고 또 내려오고 있어요. 애매하네요. 예, 지금 현재 움직임은 오월의 중요값 만 사천칠백육십 원. 예, 여기에, 여기 현재는 여기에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에서 움직임을 보면은 예, 대략 이런 식의 지지 움직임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가 깨지면 예, 만 사천육백오십 원이 깨지면 여기로 다시 내려오겠죠. 만 사천이백이십 원. 여기까지 깨지면 추가 하락입니다. 추가 하락이에요. 어, 추가 하락이 나오면은 상당히 깊어요. 예, 구만 삼천육십오 원 열리게 되는 게 돼요. 그래서 여기는 악자같이 지킬 것 같아요. 악자같이 지키려고 할 것 같은데, 예, 여기 움직임이 예, 만 사천육백오십 원, 네, 여기 확정적 종가 지지, 그리고 예, 만 사천이백이십 원, 예, 여기에 지지 여부가 지금은 중요한 상황이 돼버렸다.
예, 중요한 상황이 돼버렸다. 여기는 예, 지지는 한 상태인데, 네, 요 위에 여기도 지지를 한 상태예요. 그래서 만 사천육백오십 원이 깨지지 않는 바에는 예, 밑에 추가 하락으로 보지 않습니다. 예, 여기에 지지를 받으면 그 다음에 만 오천이백칠십 원 위로 올라가는 움직임, 그리고 올라가서 또 여기 중요가 만 오천육백팔십 원, 예, 뭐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밟아가는 게 중요하다. 예, 여기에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는 상단 변곡점까지 구간이 열리는 걸 얘기하고요. 이때 중요값들에 대한 공략으로 이어지는지 이어지는 부분들로 같이 살피셔야 돼요. 빠르게 움직임이 나오는지. 근데 여기 움직임이 예, 여기 한번 흔적을 남겼죠. 여기는 지속적으로 깨진 자리이기 때문에 힘은 별로 없다. 근데 흔적은 밟고는 가야 된다. 밟고는 가야 된다. 어, 아톰의 지금 모습은 예, 만 사천육백오십 원 그리고 만 사천칠백육십 원에 대한 일봉 종가 확보, 확정적 종가 지지는 이루어진 상태에서 양봉 전환이 되는 걸 기다리고 있다. 양봉 전환되는 걸 기다리고 있다. 근데 여기가 깨지면, 깨지면 요 만 사천육백오십 원이 깨지면 만 사천이백이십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 여부를 살피는 건데, 이 경우에는 네, 만 이천이백이십 원이 만약 깨진다면은 어, 좀 깊은 추가 조정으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여기에서는 거래량을 엄청 터뜨리는 강한 매수의 움직임이 같이 나오지 않으면은 조금 리스크가 있는 자리다. 예, 이렇게 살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에 움직임이 확정적으로 거래량이 확 터지는 움직임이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 코스모스. 예, 조금씩 나오고는 있지만 압도하는 정도가 안 나오고 있는 게 좀 불안한 측면인 거예요. 예, 거래량이 터지는 움직임이 한번 나와야 된다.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코스모스는 이것도 며칠 더 봐라. 최저점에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거는 다른 사람들의 영역이고, 여기에 안정적으로 자리를 확정을 짓는지 여부를 우선적으로 살피라고 값들을 공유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값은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이더리움 클래식도 일봉으로 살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구월 십일 달 십일에 났던, 삼월 십일에 났던 조정에서 예, 이천이십일 년 구간 이만 이천백삼십 원 예, 찔렀고 예, 반등이 나왔어요. 이 반등이 일월 달 차트 구간의 중요값 이만 삼천구백 원에 대한 예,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 없이 그냥 밀어 올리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면서 중요값 이만 사천이백팔십 원 여기에 대한 것도 예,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 없이 또 밀어 올렸어요. 이만 오천육백구십 원 위로 올리고 여기에 양봉으로, 양봉으로 찌르기만 했어요. 봐요. 값이 이만 오천칠백 원이네요. 이것도 아직 터치도 못했네요. 어, 이더리움 클래식 지금 느낌이 좀 애매하네요. 애매합니다. 예, 왜냐면 체크되어 있는 값들에 어떤 거에도 예, 지지 테스트를 마무리하지 않은 상태예요. 이만 육천육백이십 원에 대한 부분만 음봉 예, 종가 지지가 이루어진 상태인데, 아, 여기는 좀 약한 자리예요.
약한 자리라서 어, 여기는 예, 지지 테스트 없이 그냥 부르륵 부르륵 지나온 자리거든요. 한번 여기 저항, 예, 이만 칠천오백이십 원 저항, 예, 이만 구천삼백칠십 원 위로 올라가는 확정적 움직임이 안 나오면 예, 얘는 또 추가 하락이 나올 거예요. 여기로 대한 예, 시, 경, 이제 차의 경우는 이만 팔백십 원까지 열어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지지 테스트, 물론 이제 단계별로 보는 거고, 차의 경우는 여기를 본다는 얘기예요. 차의 경우에는 이만 팔백십 원을 보는 거고, 예, 그게 아닌 바, 여기 지지 테스트를 받는 바에는 그 부분들의 지지 여부를 살피는 겁니다. 현재는 어, 지지를 강하게 받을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는 여기와 여기, 그리고 요 세 개 값이에요. 여기는 지지의 힘이 약합니다. 예, 의미가 지지의 역할이 뭔가 하면 얘는 밟고 가는 자리지, 예, 추세를 확정 지을 수 있는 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확인하라고 값은 올려놨지만 이래 중요, 뭐 구간 끝 이렇게 적어 놓은 게 예, 의미가 있는 겁니다. 거기선 추세가 바뀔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세 값에 대한 지지 테스트 여지를 열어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움직임이 이런 뭐 이런 움직임이겠죠. 예, 여기에서의 지지 테스트와 예, 수렴의 지지 테스트와 이어지지 않겠는가 정도로 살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지금의 이더리움 클래식도 추가 상승이 이어질지 여부는 좀 애매한 상태네요. 예, 이만 칠천오백이십 원 위로 올라오는지가 일단은 우선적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의 움직임이 이만 칠천오백이십 원 위로 올라오고 예, 이만 구천삼백칠십 원 위에서 음봉 종가 지지를 받아야지 올라가는 부분인데, 어, 그 부분이 조금 약하다. 그 부분이 조금 약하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일월 예, 상단 변곡이고, 네, 여기 움직임들이 지속적으로 깨지고 뭐 확보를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의 움직임의 수렴의 시간 차트의 수렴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저 여기의 움직임에서 확정적으로 돌파 여부가 이어져야지만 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움직임은 네, 여기에 확정적 예, 음봉 종가 지지가 없이 나오는 반등이라서 예, 좀 리스키하게 보고 있다. 예, 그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더리움 클래식도 어, 조금 애매하다. 조금 애매하다. 예, 여기에서 지지 여부가 확정적으로 되고 난 다음에 매매 판단을 하셔도 무방하지 않겠는가 정도로 의견 드립니다. 오늘 어, 이번 주에 알려드렸던 종목들이 다 약간 부진한 측면들이 있네요. 예, 구간의 움직임이 조정의 큰 틀의 영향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한 것 같아요. 자, 이거는 네오입니다. 네오의 움직임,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네오의 움직임, 이월 달에 고점에서 나왔던 움직임은 삼월 예, 구일날, 십일날 이때 지지 테스트가 됐는데 구간 끝값에 대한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 테스트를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않은 상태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반등이 나온 거는 자, 오월에 구간 끝값 위로 올라왔고 예, 삼월에 중요 지지장값 위로도 올라왔는데 예, 그리고 여기에 대한 공략도 계속됐죠. 예. 근데 문제는 지지를 다 못 받고 있어요. 지지를 다 못 받고 있어요. 지지를. 이게 지금 안 좋은 거예요. 확정적 종가 지지가 나오는 시점에서 차트가 변곡으로 들어가서 추세가 전환이 되는데, 어, 여기에 값들 어디에도 지금 음봉 종가 지지를 이때는 유지를 했는데, 자, 여기 올라가고 난 다음에는 여기는 아직 안 왔고요. 자, 여기는 여기 한번 깨졌고 여기는 안 왔고, 그럼 지금 현재 움직임에서는 여기가 한 번, 두 번이니까 세 번째 오면은 어, 여기가 일단은 뚫릴 개연성을 같이 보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네오도 자, 만 오천구백이십 원에 대한 확정적 종가 지지가 나오는지, 예, 살펴야 되는 관점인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추가 조정이 나오면 네, 만 사천칠백칠십 원, 네, 여기에 대한 지지 여부를 같이 살피는 겁니다. 여기 값과 여기 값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움직임이 이어져야 되겠죠. 자, 여기가 일 차 강한 지지 라인이라고 예상됩니다. 여기는 좀 애매한 자리, 좀 애매한 자리입니다. 리스크가 있는 좀 자리. 자, 여기는 지지 여부 두 번째니까, 두 번째니까 어쨌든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확정적 음봉 종가가 나온지를 여기는 살펴보자. 예, 여기가 깨지면 네, 여기로 오겠죠. 예, 만 이천백사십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로 이어질 수 있는 자리입니다. 네, 여기까지가 여기 십일월 구간 끝 만 구천, 만 천구백팔십 원하고 같이 겹칩니다. 여기에 강한 지지 여부가 형성되는지, 예, 좀 살펴봐야 된다. 네, 그렇게 네오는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추가 상승 여부에 대한 관점으로 보신다면은 일단은 지금은 제한적 상승으로 갈 수밖에 없다. 간다면은 예, 상단 변곡 만 팔천팔백이십 원에 대한 저항 확인하는 정도의 움직임에서 예, 지지 테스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이 경우에 네, 이쪽, 이쪽에 대한 지지 테스트 여부를 먼저 확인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게 깨지면 네, 구간 끝과 또 깨지면 이렇게 내려오죠. 예, 지금 현재는 이백이 평을 일봉 차트 이백이 평을 돌파하고 나서 터치 없이 그냥 쭉 가고 있으니까 여기서 강하게 반등이 나오면 여기는 여기를 안 하더라도 여기에 확정적 종가 지지가 나오면 일단 반등이 나온다고 보는 거예요. 단기 추세가 바뀌는 자리는 이런 자리에서 바뀌는 겁니다. 이런 자리에서 바뀌는 거예요. 지지 여부를 통해서 바뀔 수 있는 자리인 겁니다. 어정쩡한 자리에서의 지지 반등이 나올 경우, 이런 경우에는 애매한 거예요. 그래서 이 구간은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기 때문에 애매한 거예요. 여기에 확정적 지지를 받으면, 자, 여기는 구간이 열려 있고 여기 공략이 나간다니까 내가 여기 차트가 있더라도 안심하고 볼 수 있어요. 아, 얘가 공략 여기를 하겠네 라고 보는 관점이 될 수 있으니까. 근데 어정쩡한 움직임이 나오면 예, 이게 골 때리는 모습입니다. 수, 내가 갖고 있어 수익이 나오고 있는데도 불안한 겁니다. 예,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자리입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이번에 여기 만 구천, 만 오천구백이십 원, 만 사천칠백칠십 원하고 만 사천팔백구십 원 여기에 값들이 여기 일 번이 거고 여기가 이 번인데 이 번에서 확정적 종가 지지가 나왔으면 좋겠다. 예, 그런 측면에서 봐도 예, 현재 움직임을 보면 뭐 지지 테스트가 한 번 더 나올 것 같다. 예, 그렇지면 한 번, 예, 두 번, 세 번이 나올 수가 있어요. 네. 그런 관점에서 지금은 보고 있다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 확정적 종가 지지가 이어지면 추가 상승 관점으로 역시 전환해서 볼 수 있어요. 이 값들은 그렇게 판단하는 값들이다. 네, 밀리면은 예, 여기까지 만 이천백사십 원까지 밀렸다가 갈 수도 있어요. 예, 여기에 어쨌든 확정적 종가 지지를 여기를 받고 가면 가장 좋겠다. 가장 좋겠다. 가격도 메리트 있는 자리고, 메리트 있는 자리고, 향후 움직임을 봤을 때 가격도 메리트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 근데 여기 거래량들이 예, 꾸준히 나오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 오면 thank you. 만 이천백사십 원까지 오면 thank you. 예, 그거 아니고 여기서 반등 나오면은 네, 위에 만 팔천 원대로 갈 수 있는 개연성을 염두에 두고 보자. 예, 여기까지가 네오 의견입니다. 다 모든 값들 일봉입니다. 일봉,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 자, 여기는 온톨로지입니다. 어저께 체크했던 온톨로지고요. 자, 온톨로지의 움직임도 여기 고점대, 이때 여기 중요값에 대한 공략, 종가 공략 이후에 나오는 조정이라서 온톨로지 주목해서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었어요. 예, 이렇게 주목해서 본다는 게 예, 고점에서 사란 얘기가 아닙니다. 좋은 가격에 사야지 내한테 좋은 효과를 줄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에 종가를 확보했으니까 여기 다시 가겠다는 의사를 표현한 걸로 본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삼백칠십이 원은 다시 갈 거다. 그럼 내가 언제 사야 되는 거야? 이게 중요하잖아요. 자, 요 관점에서 봤을 때 이때 움직임이 여기가 깨졌더라. 여기가 깨졌더라. 여기에 중요값은 지켰는데 이백오십오. 예, 여기에 중요값도 깨졌고 여기하고 여기에 삼백칠십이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 위에 나온 반등이니까 여기는 일단 여기와 여기에 대한 공략 가능성을 가지고 보는 거였는데 돌파를 했죠. 또 깨졌어요. 내려왔는데 자, 구간 끝값에 대한 종가 지지는 해버렸어요. 예상은 여기에 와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여기 지지도 받고 갔으면 좋겠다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에 음봉 종가 지지를 했어요. 그러면서 나오는 반등이 나왔고 했으니까 어, 여기서 한 번 더 지지를 받으라는 거예요. 이백팔십육 원. 그래서 온톨로지에서 조정이 이어진다면 이백팔십육 원과 이백팔십일 원에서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가 이어지면 어, 추가 상승 관점으로 봐도 무방할 것 같다. 이 추가 상승 움직임은 삼백이십삼 원과 삼백삼십육 원을 향한 움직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여기 자리는 그런 자리니까. 여기에 돌파 움직임으로 이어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찜찜하죠. 예, 이백오십육 원도 만족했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게 만족할 수도 있고요. 예, 요거는 나중에 와는 자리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어, 언제 어떻게 올지는 몰라요. 근데 찜찜한 자리는 나중에 다시 와요. 그 기간을 몰랐을 뿐이지. 그래서 여기에 이번 조정의 움직임에서 여기까지 온다면은 사실 상당한 폭의 또 조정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십, 삼십 퍼센트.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시장에 데미지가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한 이백팔십육 원 여기 위에서 예, 종가 반등이 나왔으면 좋겠다.
종가 반등이 나왔으면 좋겠다 정도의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움직임이 조정이 마무리되는지 여부를 확정적으로 봐야 되는 자리는 이백팔십육 원과 이백팔십구 원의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 여기 과정에서 이백팔십일 원까지 만족되면은, 어, 움직임이 좀 빠르게 진행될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종목들에서 앞 구간에서 조정해서 빠르게 갈 수 있게끔 구간을 확인을 한 종목들은 지속적으로 살펴보시라. 지지를 받으면 과감하게 판단하셔도 무방하지 않겠는가 라고 생각됩니다. 자, 온톨로지도 그렇고 오늘 체크했던 아트 뭐 일단 다섯 개 오늘 알트에서 체크했던 종목들은 다 좀 조정의 모양새를 보이고 있어서 예, 조금 애매하네요. 예, 애매한 겁니다. 예, 그런 측면도 감안해서 보시고요. 주말에 움직이면서 반등으로 이어지는지, 예, 빠르게 지지 테스트를 마무리 짓는지 뭐 이런 부분도 같이 보셔야 돼요. 예, 몇 개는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를 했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유심히 살펴보시고, 애매한 자리다, 아직 테스트가 안 됐다 하는 거는 조금 일단 킵해 두시고 뭐 그렇게 해서 살펴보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예, K코인 두 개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K코인 네, 두 종목 예, 휴먼스케이프랑 피르마체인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자, 휴먼스케이프 예, 일봉 차트로 예, 살펴보면요. 예, 현재 구간값만 살피는 겁니다. 어, 역시 뭐 지난 예, 삼월 초 예, 부분에 조정이 나왔죠. 이때 나왔던 조정 부분들을 살피는 겁니다. 이때의 움직임을 보면 네, 구간 삼월 구간 이탈 백십팔 원, 예, 백십팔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 예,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 테스트가 이루어졌고요. 하지만 일월의 중요 지지장가 백이십이 원에 대해서는 종가 지지가 깨진 상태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반등이 나왔어요. 어, 각각의 값들을 서로 교차해서 만족하는 조건이 나오는 게 제일 좋은데, 예, 현재 움직임은 네, 구간 이탈을 만족했고요. 삼월 구간 끝값 여기에서 반등이 나온 게 예, 저항을 십, 여기 백사십삼 원 삼월 중요 지지장값에 대한 공략으로 이어지고는 네, 다시 조정이 잡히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여기에서 삼월 구간 끝값 백삼십사 원의 확정적 종가 지지가 이어지면 추가 상승 관점으로 살필 수가 있는데, 어, 현재는 여기 지지가 계속 깨지고 있습니다. 그 경우에는 예, 백십팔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다시 나올 걸로 보는데요. 자, 여기 움직임에서 여기까지가 한번 됐으니까 예, 확정적 종가 지지를 받아야 되는 값들이 백십이 원, 백십칠 원이죠. 백십칠 원은 네, 음봉, 양봉으로 종가 지지를 했는데 백십이 원이 깨졌으니까, 자, 여기 백이십팔 원하고 백이십팔 원 여기 값이죠. 백이십이 원, 백이십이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 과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지지가 확정이 되면 네, 재차 반등이 나올 가능성을 같이 살피는 거고요. 이 경우에 백삼십사 원 위로 올라와서 백삼십육 원과 백삼십사 원의 확정적 종가 지지 여부를 지속적으로 살펴야 됩니다.
안정적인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는 백삼십육 원과 백삼십사 원의 예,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 여부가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사실 매매 관점으로 접근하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여기 움직임이 예, 이백이 평의 지지 테스트하고 같이 이어질 개연성이 있는 겁니다. 예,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와서 이백이 평을 밟는 과정이, 그 과정이 백삼십육 원과 백삼십사 원에 대한 예, 확정적 종가 지지 과정하고 같이 겹칠 걸로 봅니다. 이 과정이 이루어져야지 예, 추가 상승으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현재 휴먼스케이프 같은 경우에는 예, 여기에 움직임이 확정적으로 이루어지는지를 먼저 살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추가 하락에서의 접근은 예, 백이십이 원과 백이십팔 원의 예, 확정적 종가 지지 여부니까 여기까지 차트가 예, 내려온다면은 어, 매매 관점으로 살필 수 있죠. 이때 움직임은 네, 백삼십사 원과 백삼십육 원 위로 올라오고 나서 예, 확정적 종가 지지를 받는 과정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접근을 하시든지 아니면은 확정적인 움직임이 나오고 난 다음에 접근을 하시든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 이전에 계속 알려드렸지만 휴먼스케이프도 예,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나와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예, 나쁘지 않다, 괜찮다. 예, K코인에서는 예, 괜찮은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예, 접근을 긍정적으로 보시고 예, 타점을 고민을 해보셔도 괜찮지 않겠는가 생각은 하고는 있습니다. 자, 휴먼스케이프는 여기까지 하고요. 네, 이어서 예, 피르마체인 일봉 차트 체크합니다. 예, 피르마체인에서도 어, 여기 구간 끝값 칠십오 점 일 원에 대한 확정적 종가 지지, 예, 요 깨지고 난 다음에 음봉이 나왔죠. 예, 나왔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때의 움직임은 중요 지지 장값이든 구십일 원, 팔십육 점 칠 원 위에서 지금 확정적 종가 지지까지 이어진 모습이에요. 어, 그래서 피르마체인 같은 경우는 구십일 원에 지지 유지 여부를 살피고 여기서 깨지면 팔십육 점 칠 원의 지지 여부를 살피는 정도로 봅니다. 칠십오 점 일 원까지는 내려올지 여부는 뭐 확정적으로 볼 수는 없겠지만 현재의 움직임은 네, 상단 변곡점 위로 올라가 있는 상태를 유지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두 값 구십일 원과 팔십육 점 칠 원의 지지 움직임이 확정이 되면 네, 빠르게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 개연성을 같이 살핍니다. 움직임이 역시 오월의 중요 구간 값들에 대한 공략이 이루어졌는데 예, 종가는 네, 백사 원의 종가가 확보가 안 됐으니까 이 빠른 움직임이 이어, 반등 움직임으로 이어진다면 백사 원 위에 일봉 종가를 만드는 움직임으로 이어질 개연성이 높습니다. 이 경우에는 좀 긍정적으로 추가 상승 관점으로 이어질 걸 보고 있습니다. 뭐 지금 이번 주에 했던 뭐 오늘의 알트의 움직임에서는 예, 좀 불안한 측면들이 있었는데 예, 두 개의 종목이죠. 휴먼스케이프랑 예, 피르마체인 같은 경우에는 움직임의 구간 폭이 예, 뭐 그렇게 리스크한 위치에 있는 것 같지는 않다. 예, 그런 측면에서 좀 긍정적으로 살펴볼 필요는 있을 것 같다 정도로 예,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